할렐루야, 구세군 주일학교 친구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 퀴즈 추첨의 시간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정답은 3번 구별되다였어요. 거룩하다의 뜻이었죠. 많은 친구들이 응모해 주었고요. 오늘 5명의 친구들을 추첨합니다. 오늘은 당근 사관님께서 나오셔서 추첨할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근 사관입니다. 사관님 추첨할게요. 언양영문의 서진호,
축하합니다.
밀양영문의 이하진,
축하합니다.
오! 아현영문의 <laughs> 엄지희.
축하합니다.
손이 떨리네요. 영등포 영문의 김가현.
축하합니다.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누가 뽑힐까요?
언양영문의 이혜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많은 친구들 응모해주세요. 이번 주에 안 됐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할렐루야.